치유와 회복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사랑과 은혜로 나를 돌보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늘 변치 않는 자비와 긍휼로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씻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는 모든 질병의 하나도 허락지 않으신다 약속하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질병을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합니다. 모든 슬픔과 번뇌와 병과 저주는 예수 이름 앞에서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연약과 허물과 어리석음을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께 올려드립니다. 내 영혼아, 모든 병과 고통과 번민과 슬픔에서 자유할지어다. 주께서 내게 기쁨으로 뒤띠우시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날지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고 하셨으니 나의 영혼이 기쁨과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시고 모든 병과 고통에서 건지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기뻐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큰 사랑과 은혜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간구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은혜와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과 또 저희들의 마음에 큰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7절입니다. 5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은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영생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참 불확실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합니다. 기후도 점점 안 좋아지고 있죠. 어제 뉴스를 보니까 사과 재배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국토의 면적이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약간 날이 쌀쌀하고 이래야 사과가 잘 되는데 자꾸 더운 기운이 밑에서 올라오니까 아열대로 자꾸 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비가 굉장히 자주 오지 않습니까? 이게 아열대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비가 많고, 그래서 이 열대 기후가 자꾸 위로 올라오면서 사과를 재배할 수 있는 면적이 줄어서 점점 사과값이 비싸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기후뿐만이 아니라 물가도 많이 지금 체감 온도는 정말 한 2배는 오른 것 같습니다. 밥 한 끼 먹으려면 예전에는 5, 6천 원 먹었는데 요새는 10,000원을 줘야 국밥 한 그릇 먹을까 이렇고, 모든 것이 불안한 시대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집 안 사고 차부터 산다 하더라고요. 어차피 집은 집값은 비싸니까 가까운 거부터 하자 이래가지고 이런 삶의 풍조라든지, 정부에서는 애 낳으라고 난리인데 정작 우리 당사자는 애 낳아봐야 키울 수나 있나 이런 어떤 좌절감이 팽배해가지고 출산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년 후나 되면 국방 의무를 수행할 사람이 없어서 북침이 온다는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참 불안하고 답답한 시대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큐티할 때 이제 그런 말씀이 시편을 묵상했는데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내 옆에 가까운 친구가 나를 배신해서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알고 보면 불신자나 외인이 아니고 함께 재미롭게 의논하며 하나님의 전에서 다니던 사람이다. 영어 번역 보니까 worshiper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경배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내게 등을 돌리는 사람이 되었다.
예수님도 당시에 그런 경험을 했을 것 같아요. 앞에서 수군수군 대면서 누가 제사를 줘 먹게 하겠느냐 뭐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섬긴다고 하는 바리새인과 율법학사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아. 하나님 섬기는 이 경건의 문제에 있어서는 누구도 나를 따라올 자가 없어. 뭐 이렇게 당시에 유대 사회는 철저하게 하나님 섬기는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제사장들이 존경받는 시대입니다. 시장에서 이 사람들이 지나가면 다들 허리를 굽혀 인사하고 이 사람들 뒷짐을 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지나가는 시대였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정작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말씀하시고 내가 대속의 길을 걸어갈 거다. 그러니까 수군수군합니다. 수군수군이 뭡니까? 의심과 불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기 나오네요. <laughs> 이 컴퓨터가 막 오늘은 요동을 치네요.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수군수군 대는 사람들이 다름 아닌 누굽니까? 잘 믿는다는 사람들. 나름 신앙적인 부분에서는 한가닥 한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 앞에 놓고 그럽니까? 하나님의 아들 앞에 놓고. 수군수군 대면, 야, 저거 무슨 사기꾼 아니야? 너 이쪽에서 무슨 자기 살을 주워 먹어. 무슨 자기가 소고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러고 있는 겁니다. 누가요? 제사장들. 거룩하게 백성들이 막 양 데려오고 소 데려오면은 그걸로 제사 드려서 거룩하신 하나님 이 제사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런 사람들. 율법학사들. 하루 종일 이거 성경만 베끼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서기관들. 그 가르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신명 사문자라 그래가지고 여호와라고 되는데 여호와는 야훼와 아도나이의 합성어입니다. 야훼라는 자음과 아도나이, 나의 하나님의 모음을 합쳐가지고 여호와라는 이상한 문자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여호와 하면 히브리어 가르치는 그 교수님들 그러죠. 야, 이거 틀린 말이야. 야훼 야훼. 그 사람들은 그 신명 사문자를 입에 내기도 두려워하고 적기도 두려워해서 그걸 네 글자로 적으려면 목욕재계하고 와서 다시 적고 이랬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뭐랍니까? 야, 저거 사기꾼 같아. 못 믿겠다. 하나님 보낸 사람인데.
겉으로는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치고 그 마음은 정작 내게서 멀도다. 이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 오늘날의 교회에도 이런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죄송스러운 말씀이에요. 저는 처음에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어떤 이렇게 대담을 하는데 좀 이렇게 그 대담에 나온 패널이 그러더라고요. 꽤나 유명한 그런 분인데, 제가 생각할 때 교회 안에 구원받는 사람의 퍼센테이지가 한 30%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는다 했는데 자기 마음대로 구원을 그 당시에는 저 나름대로 구원의 넓은 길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그렇게까지 엄밀하게 말할 필요가 있나? 잘 모르는 애기들도 있고, 글 모르는 노인들도 있고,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초신자들도 있고, 그렇게 많은 게 당연한 거고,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거 당연한, 너무나도 하나님이 이렇게 열어주신 길, 새롭고 산 길인데 왜 그걸 자기 마음대로 30%라고 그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는 그 사람 말에 좀 고개가 끄덕여지려고 그래요. <laughs> 이상하죠? 왜 그럴까요? 이 믿는 자라는 말이 참 단순한 말인데 어려운 말이란 말입니다. 제가 무슨 어디 무슨 불후의 명곡 막 그런 데 보면 그 인연이라는 노래를 잘 부르더라고요. 이선희가 무슨 드라마 OST로 부른 곡인데, 인연, 제가 유행가를 막 좋아하고 따라 부르진 않는데 이 가사가 좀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닦아 비출게요. 이거 신앙적으로 이거 해석해서 생각하면 아주 옛날 거울이 이렇게 요즘처럼 이런 거울이 아니고 이렇게 동으로 만든 거울에서 매일매일 닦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사극이었는데 그걸 막 닦아서 사랑을 다시 이렇게 재확인한다, 그런 의미가 제 마음속에 좀 와닿더라고요. 인연이 뭘까? 그러니까 주님과 저와 우리와의 사이도 그런 인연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은 그걸 인연의 빨간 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붉은 줄의 인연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눈에 안 보이는 줄이다. 제가 처음에 불확실한 세상이라고 했는데 그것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걸로 자꾸 뭘 판단을 합니다.
내 예금 잔고, 내 건강 상태, 내가 뭐 엮어놓은 그 사람들과 관계의 그 네트워크, 뭐 그런 것들 가지고 이게 다 이려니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신앙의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내가 견고하다고 믿었던 것들이 흔들리는 출렁다리 위에 있는 삶과 같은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흔들리는 그림자 같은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더라고요. 오늘 예배 첫 곡으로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곡을 찬양을 드렸는데 그거더라고요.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겨를 없이 막 정신없이 달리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것들을 놓쳤다. 그게 바로 하나님 뭐 이런 얘기인데, 오늘 믿는 자라는 말이 사실은 저는 상당히 중요한 핵심어라고 생각합니다. 믿어야 영생을 가진다. 그러면 다 믿는 거 아니냐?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검증하기 위해서 그러면 너희가 한번 믿는지 한번 봐봐라 하고 이제 떡 얘기를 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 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광야 40년을 지날 때 먹었던 만나를 말합니다. 조상들이 그 만나를 먹었는데 그 사람들 지금 다 어디 있냐? 다 죽어서 무덤 가 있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없단 말입니다. 심지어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그 만나를 하루 세끼 꼬박꼬박 먹은 사람들이 다 죽어 넘어지고 두 사람만 살아서 가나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그 만나를 먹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었느냐? 그 만나를 먹은 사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느냐 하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듣고 있지만 그 사람들이 영적인 가나안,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라고 하면 지금 예수님께서 글쎄라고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구원을 확증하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인연의 끈, 그거를 저는 하나님의 손에다가 비유를 합니다. 우리 마지막 바로 앞에 드린 찬양이 주의 손이라는 찬양, 주의 손이 붙드신다. 우리가 막 손을 빼려고 또는 뿌리치려고 해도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다는 것. 그 주의 손이 붙드는, 저는 그것을 인연이라기보다는 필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연에 대해서 제가 2년 전에는 욕 같은데 죄송합니다. 그 단어 뜻을 보니까 뭐 fate, destiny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운명, 인연, 후회란 말도 있더라고요. 그 인연이 왜 후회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최근에 Past Lives라고 그 우리나라 한국계 미국인인데 뭐 지금 호평을 받는 영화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 남녀가 둘이서 한국에서 어릴 때 결혼, 너 나랑 결혼하자 이렇게 했는데 나이가 들어가지고 뉴욕에서 한 20년 지나고 새로 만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옛 첫사랑에 대한 어떤 아련한 기억들, 여자는 이미 결혼도 했고 막 그런 얽힌 인연들에 대해서 그린 영화인데 기립박수를 두 번이나 받고 막 무슨 감독상인가 무슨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인연에 대한 그 아련한 어떤 향수 이런 걸 불러일으키는 영화인데, 저는 그 생각이에요. 아까 무슨 뭐 이선희의 인연을 얘기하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랑이 대입했듯이 저는 그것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갈망하고 갈구하고 구했던 그 어떤 사랑의 손에 잡을 수 없고 느끼기도 아련한 그런 어떤 느낌의 하나님께 있는 사랑과 우리와의 관계, 그 인연의 끈이 연결되어 있지 않는가. 그걸 아까 제가 주님의 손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광야에서 40년 동안을 백성들이 그 만나를 먹어도 다 죽었는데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먹으면 산다. 이게 도대체 나를 먹는 게 뭐죠? 제가 한마디로 답을 그냥 알려드릴게요. 내가 살아있는 떡이야. 이거 먹어야 영생한다. 영생의 길은 어디입니까? 예수님이라고 해요. 근데 떡을 먹는 게 뭡니까? 성찬식 하면 살아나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성찬식하고 뭐 떡과 포도주를 마시고 하는데 그거 먹어도 천국 못 갈 사람들이 간혹 있지 않나 저는 그 생각 들어요. 왜? 무의미하게 먹으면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라고 합니다. 그 성찬식을 드리기 전에 먼저 밟아야 될 단계가 있는데 그게 뭐냐? 회개입니다. 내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성찬식을 먹어도 의미 없다는 겁니다. 그냥 죄로 먹고 마시는 것과 똑같다. 만나하고 크게 차이 없단 말입니다. 만나가 거룩한 떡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내려준 떡입니다. 그거 먹으면서 매일매일을 살았습니다. 그거 먹으면서 광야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광야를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왜 다 죽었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야만 그 떡의 의미가 생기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야만 그 떡을 내가 먹고 살아날 수 있는 겁니다. 그 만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내가 새로운 삶으로 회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느 날 성찬식만 해가지고 회개가 안 되면 그 성찬식도 무의미하다는 얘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떡은 뭐고 이 포도주는 뭐냐? 내 살이다. 이 뭐 삼겹살도 아니고 뭐 한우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무슨 살일까요? 유대인들이 막, 아, 이게 무슨 소리냐? 양고기냐 소고기냐 뭐 닭꼬치냐 도대체 뭐냐? 이러니까 다시 알려주십니다. 이르노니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된다. 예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나오지만 예수님 십자가를 안 붙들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상관없습니다. 수근수근하면서 못 믿는 불신과 의혹의 무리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뭡니까? 십자가를 붙들어야 됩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성찬도 먹고 마셔야 의미가 있고, 내가 십자가를 믿는 마음으로 예배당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드려야 의미가 있다. 십자가는 뭡니까? 죄와 멀어지는 길입니다. 죄를 떠나는 겁니다. 제가 십자가를 믿죠. 아이고, 나 믿어요. 제가 이제 우리 예전에 삼촌한테 전도하려고 막 얘기를 했으니까 나 그거 알아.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못 박히셨다며. 예. 그거 믿으면 구원받는다며. 예. 어떻게 다 아세요? 나 옛날에 교회 좀 다녔어. 아, 그러세요. 젊을 때 청년 회장도 했어. 아, 그러세요? 지금은요? 지금은 안 돼요. <laughs> 천국 가셔야지. 그러니까. 니나 가. 이게 뭐야? 아, 머리로만 아는 거. 성경 공부를 한 것 같아요. 설교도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을 안 받아들인 거예요. 마음이 닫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났습니다. 아, 이거 큰일이구나. 예배당 안에서 머리로만 알고 마음이 닫혀 있으면 이게 답이 안 나오겠구나. 그런데 제가 희망의 실마리 하나 드리겠습니다. 떡과 물을 마시고 살아난 사람이 있어요. 광야 40년은 다 죽었는데 엘리야는 40주 40년을 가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저는 엘리야의 사건이 그냥 단지 뭐 하사엘이나 엘리사나 뭐 이런 사람들 기름을 부으려고 한 그거라고만 생각지 않습니다. 그 엘리야의 신앙 여정이 바로 우리의 신앙 여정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광야 40년은 우리의 광야 같은 인생의 상징이요, 엘리야의 40주 40년을 걸어간 길은 우리 광야 같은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40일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면서 떡에 대해서 질문을 받습니다. 돌을 떡을 만들어봐. 아니야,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돼. 이 말을 합니다. 이게 뭡니까? 엘리야가 잠들었어요. 잠들어서 잠은 신앙의 잠, 죽음을 가리킵니다. 죽음을 상징합니다. 엘리야가 잠들고 있는데 천사가 와서 깨웁니다. 이거 먹고 마셔라. 천사가 어디서 떡을 구하고 물을 떠왔는지 모르겠지만 쟁반에다가 구운 떡과 물병 하나를 주는 겁니다. 먹었어요. 먹고 도로 잡니다. 근데 천사가 또 깨워. 일어나. 그래서 또 떡과 물을 마십니다. 저는 아니, 떡과 물을 천사가 갖다 준 것도 이상하고, 그 떡 밥 한 끼 먹었다고 40일을 걸어가 3시간이면 소화될 텐데 그 더운 여름날에 땀 쫙쫙 흘리면 그 물병에 물 한 컵 뭐 1리터를 마셨다고 해도 반나절이면 다 땀으로 나와버릴 텐데 그 다음엔 어떻게 갔지? 39.5일은 어떻게 갔을까?
그래서 그 떡과 물, 천사가 준 떡과 물은 세상의 떡과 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의 살과 피의 상징인 것입니다. 그럼 떡 아니고 포도주라며요. 요한일서에 나와 있습니다. 물과 피와 성령이 하나이니라. 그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뭘로 만들었습니까? 포도주로 만든 것입니다. 연모가 하나 빠졌죠? 물이 포도주가 되고 요한 1서에서는 물과 피와 성령이 하나이다. 성령의 힘으로 그 40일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물세례를 받습니다. 성찬식을 함으로 나의 구원을 확증합니다. 마지막 뭐가 빠졌습니까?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힘으로 나의 삶을 살아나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디까지만 왔습니까? 물세례만 받은 것 같아요. 나 예수 믿어요? 아, 세례 받습니다. 세례 받았어요. 그 다음에 성찬식을 하긴 하는데 물이 피로 변해야 되죠. 근데 회개를 안 해. 그러면 먹으면 뭐라 합니까? 그냥 죄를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냥 평소 밥 먹는 거랑 똑같아. 성찬식이나 밥이나. 뭔 차이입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은 우리가 밥하고 국 먹듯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그러니까 밥 먹는 거나 성찬식이나 뭐 식빵 한 쪼가리, 물 한 쪼각, 이게 무슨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회개의 강을 건너야 성찬식이 나에게 의미가 있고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세상을 살 힘을 얻어야 그때 비로소 온전한 그리스도의 모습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1, 2, 3단계에서 어디 넘었습니까? 1단계. 입으로만 당신 아버지라고 하나님 부르시죠? 예, 아버지 하나님이죠. 거기까지. 그럼 무슨 구원이 한 번에 구원받지 뭘 1, 2, 3단계냐. 구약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를 얼마나 많이 드렸게요? 상번제를 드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사장들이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솔로몬 때는 1000번제 드렸다. 무슨 절기 때마다 막 소가 뭐 20여만 마리, 양이 몇십만 마리 이렇게. 그러니까 그 짐승들의 제사를 얼마나 드렸어도 주님이 오시고 그거는 좀 부족한데 <laughs> 우리가 살면서 주일날 뭐 얼마나 예배를 많이 드립니까? 그건 부족하다는 겁니다. 오히려 다윗은 그 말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나중에 소선지에 가니까 너희가 성전 문턱 문지방 밟고 지나치는 거 내가 견딜 수 없겠다. 누가 그 문 좀 닫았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요? 예배, 물론 예배가 필수입니다. 예배 안 나오고서 구원 얻자고 하는 거는 더더욱 어렵죠. 일단 예배 나왔으면 뭘 해야 됩니까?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로, 자식의 마음을 아비에게로 돌이키라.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그 땅을 칠까 하노라. 심판 자리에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 아비와 자녀가 누굽니까? 우리와 하나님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아까 말씀드린 인연의 끈으로 연결되는 그 스파크가 일어나는 그 뭔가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없으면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의 예배나 기도나 이런 것들이 조금 무의미할 수 있다는 얘기를 지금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앉아서 그 생각 들죠. 뭘 도대체 어쩌란 말이야. <laughs> 장황하게 이 얘기 저기 한다. 그럼 나보고 어쩌란 말이야. 잠아 죽겠구만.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구만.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딱 압축해서 요점만 말씀드립니다. 살과 피는 뭐라고 했죠? 십자가. 그 살과 피를 먹는다는 건 뭐라 했습니까? 믿는 거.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면 그 살과 피 십자가를 내 마음에 영접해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멘 되셨죠? 그러면 제가 그 부흥하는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의 차이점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아멘의 유무 차이입니다. 어디 무슨 헌신 예배 갔더만 무슨 뭐 얘기하면 아멘! 아, 별소리 아니었는데 또 무슨 얘기 아멘! 아니 제가 아멘을 유도하려고 이런 소리 하는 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아멘! 아, 이 교회는 아멘이 습관화되어 있구나. 그렇더라고요. 아멘, 그 다음에 주일 예배 참석, 아니 예배, 아멘, 예배 참석, 그 다음에 헌신, 뭐 헌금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신앙의 습관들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멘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왜냐하면 이제 구원과 관련된 얘기니까. 자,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기 원하십니까?
아멘.
아, 좀 크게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자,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기 원하십니까?
아멘.
구원의 은혜를 받고 싶으십니까?
아멘.
십자가를 내가 붙들기 원하십니까?
아멘.
이번에는 제가 예수 그럼 그리스도 이걸 합니다. 이거 수련회 가면 많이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뭔가 좀 닭살도 썰렁하죠? 그래서 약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제 제가 그 중고등학교 때는 그런 거 많이 했어요. 예, 전사님 나가서 야들아 우리 아멘 연습하자. 네. <laughs> 뭐 아멘 이랬는데 장난스럽게 하는 게 아니고 믿음의 고백입니다. 아멘이. 아멘, 제가 떨어지는 말씀과 아멘이 화합할 때 거기에 믿음이 생깁니다. 그 믿음이 강화되는 힘이 있어요. 그 어떤 열심 많은 집사님도 그래요. 뭐 목사님 무슨 말 아멘 왜 손 이렇게 하니까 그 지나갈까 봐 잡는다고. 이게 성경에 찬송에도 있어요. 뭐 패스미나 돼가지고 성령의 강림하사 그 찬양. 잡는 거, 붙드는 거. 그래서 주님이 내 삶을 붙들어 주시지만 또 뭐 합니까? 내 쪽에서 주님을 같이 붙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짝사랑이 아니라 같이 맞부딪히는 사랑. 그게 스파크가 나는 건 얘기고, 그게 바로 구원의 영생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한 번만 더 구호를 구호하신다고 뭐 별거 있냐 싶어도 입으로 신앙의 구원이 이룬다고 하니까 뭘 하냐면 말씀 충만, 성령 충만, 구원은 영생. 그래서 제가 말씀 그러면 충만, 성령 그러면 충만, 간단 충만만 하시면 되죠. 마지막에 구원은 뭐냐고 물어보면 영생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제가 할렐루야 그러면 아멘. 아, 복잡하다. 갑니다. 말씀!
충만, 충만, 영생, 아멘.
성령! 구원은 할렐루야! 예, 아멘 하신 분 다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입으로 못했어 속으로 한 사람도 다 받을 줄 믿습니다. 자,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신앙의 논리 너무나 단순해요. 십자가를 믿으면 구원이다. 떡과 피를 내가 먹고 마시면 내가 영생으로 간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설명하려고 막 애를 머리를 짜면서 일주일 내내 고민했는데 결국은 십자가더라고요. 십자가 믿고 예수님 믿고 내가 그 구원, 영생을 선택하는 그거, 붙드는 거, 영생하는 붙들고 선택하는 거, 그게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앉아가지고 아, 목사님 목사니까 떠들지, 아니 나는 잘한다 <laughs> 이게 아니고 그 구원의 은혜를 내가 받겠다, 내가 그 말씀에 반응하겠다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성령과 여러분의 마음이 순식간에 딱 결합이 됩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중학교 때 기술 시간 보니까 막 이렇게 기어가 맞물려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기어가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게 딱 맞는, 이렇게 딱 맞물려서 돌아가면 이게 뭐 샤프트인가 해가지고 이렇게 기어 돌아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으면 이건 헛돌 뿐이죠. 믿음으로 화합할 때 이게 뭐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주님이 그걸 아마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냐? 말씀을 붙들어라 하고 예수의 십자가를 믿어라 이겁니다. 이거를 살과 피로도 얘기하고 뭐 물이 피 포도주가 되고 40일 숭령 광야가 되고 이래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짓습니다. 오늘 구원받을 자, 그 영생의 길로 달려갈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옆 사람 아무 필요 없습니다. 아, 우리 아내가 잘 믿으니까 나는 그 천국 갈 때 발 붙들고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1대1입니다. 1대1의 관계. 주님과 내가 여기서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과 나의 영이 맞부딪혀서 스파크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도 구원의 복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도 영생의 은혜를 주세요. 그 한 가지 기도 제목만 기도드리고 제가 마무리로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